자, 이번 강의는 좀 말이 좀 민망합니다. 도둑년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도둑은 뭐예요? 도둑 맞죠, 이거?
예.
어? 남의 걸 훔치는 거죠.
그렇죠.
뭐 약탈자나 뭐 도둑자는 거의 같은 그런 맥락이죠. 그래서 도둑에 대한 것은 근데 뭐 내가 얘기를 안 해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도둑에도 크게 나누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세 가지 도둑을 이제 제가 임의적으로 천지인 도둑이라고 붙였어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도둑이 있는데, 그러니까 뭐 남한테 뭐 필요한 사람은 되지 못할 망정 도둑은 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거는 사실 연만이 아니고 놈한테도 해당되는 말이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천에 해당되는 도둑이 뭐냐면 시간 도둑이에요. 자, 시간 도둑이 있는데 사실은 뭐 이 세 가지 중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도둑이 시간 도둑이에요. 이제 제 입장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도둑에는 남의 시간을 빼앗을 수밖에 없는 그 뒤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제가 이렇게 관찰해 본 거야. 선생 있죠, 선생.
예.
선생이 시간 도둑이 되기가 쉬워요. 그럼 선생은 어떤 사람이에요?
가르쳐주는
가르침을 하는 사람이죠.
예.
이게 가름을 해주고, 그 다음에 치기, 양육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어머니가 시간 도둑이 되기가 아주 쉬워요.
또 가정교육 때문에?
그럼요. 가정교육을 어머니가 이 어릴 때, 이 어머니가 뭐예요? 여기 이제 모르는 사람이죠. 이게 자기가 아는 게 많다는 사람은 선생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아니, 그냥 그래.
그렇죠.
지가 나 잘났어 하는 사람은 선생 없어. 어? 그 대신 못난 사람 뜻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머니한테는 어린 자식, 그죠? 아직 어른이 안 된 사람.
예.
어린 자식을 잘못 가리키면 걔 인생이 완전히 시간 도둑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걸 누가 만들었어요? 시간 도둑인 어머니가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천지에 깔려있어.
천지에 깔려있어. 물론 여기서 제자도 선생이 또 그렇게 제대로 가르쳤는데 날름 그냥 튀고 뭐 이렇게 뭐 잘못 원하지 않는 쪽으로 방향, 이것도 이제 제자도 시간 도둑이 돼요. 이거 이제 제자는 시간 도둑쟁이가 안 된다 이 말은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또 어머니가 온 혼신을 다해가지고 자식을 잘 가르쳤는데도 그냥 사라졌어. 예를 들면 그것도 알고 보면 얘도 시간 도둑이 될 수 있어요. 어?
네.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은 그냥 개인이든 그냥 당사자 상대성에 해당된 도둑이라는 거예요. 어?
네.
근데 이런 분들은 하나가 아니고 애도 하나도 아니고 여러 명일 수도 있고, 그죠? 요즘이니까 하나씩밖에 안 나지 옛날에 막 10명도 나고 막 이랬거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선생도 한 명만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
네.
이거는 완전히 도둑의 대도. 그래, 지금 내가 말하는 이 천지인 도둑은 그냥 도둑이 아니고 뭐예요? 우리가 대도라고 <laughs> 들어봤죠? 어?
예.
큰 도둑. 어? 큰 도둑이란 얘기예요. 큰 도둑. 큰 도둑이 선생, 어머니, 시간에 대한 어머니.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또 뭐냐면 이제 철학. 그러면 이 철학이면서 종교인 이런 사람들이 아주 그냥 또 시간 도둑의 이제 3대 그 산맥을 이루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보면 종교 이렇게 와서 종교 잘 만나가지고 진짜 거기다 인생 그냥 보내서 아까운 인생을 참 옆에서 봐도 허무하게 보낸다는 사람이 본인 눈에도 좀 보이지 않아?
예. 그쵸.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바로 그런 종교인이라든지 철학자들이 그렇게 대도, 시간 도둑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한 번 빨갱이는 영원한 빨갱이란 말이 있어. 한 번 빨갱이는 영원한 빨갱이. 그러니까 개과천선이 안 된다는 얘기지.
예.
이거는 빨갱이가 나쁘다는 그런 말이 아니고 이제 예를 하나 든 거예요. 이제 그런 정도로 지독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영원하니까 한번 빨갱이 되면 이제는 인생은 다 도둑질 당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참된 사람이 될 수 없는 길을 간 거야. 딴 거는 누가 막 노력하면 바꿔질 수도 있는데 한 번 빨갱이 영원한 빨갱이라는 그런 그 말이 있듯이 굉장히 힘든다는 거죠. 이게 대표적인 시간도둑의 예예요.
자, 여기 시간 도둑 이제 세 가지 종류 얘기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선생은 어떤 사람이 시간 도둑이 되냐? 본질만 가르쳐주면 되는데, 본질. 네?
네.
본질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스스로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게 지도만 해주면 되는데, 이게 농사꾼 스타일이죠. 근데 하나하나 시키고, 어? 막 딱 귀엽다고 하면서 막 왜 립 서비스라 그래나? 아름다운 단어를 사용해서, 이런 사람들은 단어를 굉장히 좋은 단어를 많이 사용해요. 사용을 하면서, 응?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 제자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본질을 깨우치지 않고, 본질을 깨우침이 없이 이 사람이 립 서비스에 의해서 쫓아간다는 말이지. 그럼 제자 시간을 낭비한 거야, 안 말이야? 참다운 인생.
낭비한 거죠.
자기 죽을 때 보니까 자기 스스로 한 게 없어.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어. 그냥 모르고 갈 수도 있어요, 죽을 때. 그렇지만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안타깝다 이거지. 그래서 본질, 근본 본질 모르면서 자기 좀 남보다 좀 아는 것 같다고, 어? 남보다 조금 더 배운 것 같다고 하면서 선생질하고 나선 사람들은 알고 보면 무슨 죄를 지은 거예요? 자기는 죄를 안 지었다 그래. 그거를 무지에서 지은 죄라 그러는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 도둑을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난 이제까지 살면서 남의 시간을 도둑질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 그리고 또 내 시간을 도둑질 당하는 것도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처음에는 나도 사람이니까 처음엔 내가 시간 도둑질 당한지도 몰라. 그래서 열심히 지도해주다가 어느 순간 얘가 씨앗이 될 수 없는 애라는 걸 딱 판단하잖아. 왜 우리 식물도 보면 간엽식물이 있고 꽃만 피우는 게 있고 열매도 안 맺는 게 있잖아.
네. 네.
그냥 그래.
그렇죠.
또 열매 맺었다 그래도 맛도 더럽게 없는 것도 있어. 어? 남이 도대체 먹을 수 없는 열매 있잖아. 약으로나 혹시나 쓸까. 그러면 내가 판단한 순간 그냥 확 거기서 사라져버리거든. 엎으거나. 왜? 나는 내 인생도 시간 도둑 당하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막 저주를 막 내렸어, 옛날에 막 주먹까지 쳐가면서 이것들을 죽이고 말겠다 하는데 상대방은 어떤지 알아? 표정이 나의 시간을 도둑질했다는 그런 개념조차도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회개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못하죠. <laughs> 알아야지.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서로가 싫어해. 저 인간이 왜 나를 싫어할까 하면서 그 사람들도 싫어하고 또 나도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시간 도둑 때도 싫어해서 서로가 만나지 말자 주의야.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좀 이해되셨죠?
예.
그 다음에 이 어머니는 어린 자식을 위해서 가르치고 끝없이 양식을 주고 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자기 있잖아. 자기만 알아. 자기만 아는 어머니 있잖아. 왜? 자식도 자기 때문에 키워. 왜? 어떤 사람은 자식을 열심히 키워서 엄청나게 자식을 사랑해서 열심히 키우나 봤더니 그게 아니고 자식이 막 명예를 해서 자기 대리만족을 하기 위해서 막 키우고. 이해돼서 안 돼서요?
자기 어렸을 때 못 이뤘던 꿈을 이루기 위해.
못 이랬다. 막 그러면서 막 돈으로 키우고 막 이런 식으로. 그건 뭐야? 그거 어린 자식을 위해서 키운 거야?
아니죠.
자기를 위해서 키운 거야.
예.
그러면 그 자식이 자기 인생 살겠어요?
못 살죠.
그게 시간 도둑이에요. 어? 차라리 방임이나 방임. 어? 그냥 지멋대로 있잖아. 왜? 방임이면 또 지 나름대로 막 살잖아. 어? 근데 그냥 시시콜콜 막 그 어머니 스케줄대로 막 하고 어머니가 군대다 전화하고 막 이런 식으로잖아 막. 그게 자식을 위해서 산 거야? 어? 자식의 인생은 꿈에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자식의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있잖아.
예.
이 삶은 자식의 삶은 꿈에도 생각해보고 오로지 자기 스케줄대로 자기가 뜻한 대로만 이렇게 이렇게. 그런 어머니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은 자식의 시간 도둑이 아니에요?
도둑이죠.
엄청난 도둑이에요. 아주 도둑년을 끼고 사는 거예요. 그냥 도둑년 밑으로 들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보면 참 불쌍하다. 근데 정작 본인은 어떻게 해요? 자기가 얼마나 불쌍한 존재라는 걸 모르고 살아요. 꼴에 돈 있다고 돈 없는 사람이 깔봐. 자기 좀 멋진 옷 입고 너는 이제 빵꾸난 예를 들면 극대화로 말하면 옷 입었다고? 야, 그런 옷 입고 살아? 이러면서 야, 누가 불쌍한지 모르겠어. 누가 불쌍한지. 어? 누가 불쌍한지. 안 그래? 그래서 이런 도둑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아셨죠? 이제 천진 도둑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종교도 아시겠죠? 종교에 미치면은, 어?
예.
어떻게 돼요? 시간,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시간 끝난 거야. 어?
있는 거 다 바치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천에 해당되는 이제 도둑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 지혜에 해당되는 도둑 얘기하겠어요.
자, 지에 해당되는 아까 시간 도둑, 이거는 공간 도둑이에요. 공간.
예.
예, 물질 도둑이란 말이에요. 물질. 예, 공간을 이렇게 형상을 이룬 걸 물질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대표적인 게 돈이 있고, 이해되셨죠?
예.
뭐 회사, 뭐 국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요. 이제 도둑이. 응?
예.
여러분 돈은 이제 누구한테 뭐 꽂아서 날리는 거는 도둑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뭐 꼬달라 말도 없이 그냥 가져가. 어? 말 없이. 이제 그걸 도둑이라 그러잖아. 근데 도둑 맞은 거 갖다가 나도 몇 번 도둑 맞아봤지만 정말 억울하더라고. 어?
그죠.
뭐 남이 볼 땐 큰 돈은 아니야. 그때 백몇만 원 여기서 잊어먹었어. 근데 너무 억울한데 막 그냥 막 기분이 뭐라고 이름을 말할 수 없는 너무 더러운 기분이니까. 그리고 막 거기다가 신경이 가가지고 잊어먹지도 않고 그렇게 분한 마음에다가 하여튼 막 묘해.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며칠 동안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더라니까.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래서 깎으면 그냥 탁 털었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죠.
어? 그래서 돈도둑은 남한테 꽂아서 사기, 그게 도둑 말하는 거야. 그냥 말없이 도둑 당한 거. 어. 그럼 어떻게? 뭐 보이스피싱도 일종의 그 도둑이야.
그죠.
뭐 그냥 찾으면 다행이지만 거기다 매달릴 필요는 없다는 거야.
음.
그 액수가 크더라도. 물론 저도 작은 액수 갖고 도둑 당했는데 너무 분하더라고. 어? 하지만 큰 액수라도 뭐 어떡할 거야. 돌아올 순 없잖아.
예.
어? 어? 꼬집고 가서 지랄이라도 할 수 있지. <laughs> 어? 욕이라도 할 수 있지. 도둑은 누가 가져갔는지 어떻게 알고서 저 뭐야, 어? 어떻게 해서 욕을 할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돈을 만약에 도둑 받았을 경우에는 이제 미래를 위해서 이게 처리를 잘하고, 그렇잖아요. 어? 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깔끔하게 마음을 정리를 하는 게 이제 좋아요. 아셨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회사 도둑이 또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게 주식을 위해서 도둑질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재용 회사야. 주식하고 해가지고 주주총회라서 대표를 바꿔.
음.
그러면 그거 도둑 당한 거야, 안 당한 거야?
아,
근데 이제 잘 들어보세요. 자, 이재용은 어릴 때부터 경영자 수업을 받고 그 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트레이닝 막 엄청난 수련을 다 겪었는데, 이해됐어요, 안 돼서?
예.
과정. 그 도둑이란 건 보세요. 과정이 없이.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아까 여기는 꼬달라는 과정도 없이 <laughs> 가져간 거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회사는 뭐냐? 그런 그 회사의 어떤 공헌한 과정도 없이 주가 조작 탁탁탁탁탁 해가지고 대표를 확 바꿔서 자기가 됐네.
그런 거 간혹가다 드라마 이런 데 나오잖아.
그렇죠.
그거 도둑이 아니야?
도둑이죠.
<laughs> 그거 회사 도둑이야. 자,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국가에 공헌하고 뭐 한 것도 없이 투표를 이용해가지고 뭐 부정선거든 뭐든 아무튼 투표라는 과정을 겪어가지고 아까 주주총회 하듯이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예.
하듯이 국가에 공헌한 적도 하나도 없고 국가에 빨대 꽂아서 빨아만 먹던 주제에 자기가 대표주자가 됐어.
음.
회사 인수하듯이. 그리고 그 전에 만약에 자유민주주의였으면 지금은 그냥 인민민주주의라든지 이해되세요?
네.
이제 법도 개정해. 왜? 자기 편한 대로 해야 되니까.
음.
그래가지고 주를 장악했어. 주인이 바뀌었어. 그건 국가 도둑이 아니야.
도둑이죠.
앞으로 전 세계에서 국가 도둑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예.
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런 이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거야. 도둑은 돈 도둑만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사람들은 다 돈 도둑만 생각을 해. 절대 아니라는 거야. 이게 지혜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여기 가정 얘기를 안 했는데 <laughs> 자, 잘 들어봐. 그냥 남녀간에 교제만 하면 되는데 내가 마누라가 되고 싶어. 또 남편이 되고 싶어. 그래서 가정을 이루고 뭐 자식 낳고서 잘 사는, 그럼 거기 부모가 있을 테고 자식 있으면서 가정이 올바른 가정인데 어떤 옆집 아저씨라든지 옆집 아줌마가 너무 부러워서 저 가정을 내 거로만, 내 가정으로 만들고 싶다. 이해됐어 안 됐어?
예.
그래가지고 옆에 가서 막 수작을 해서 애들한테 빵 사주고 막 인심, 애들한테 누구 먼저 꼬셔야겠어?
꼬맹이.
자식 막 꼬셔가지고 꼬맹이한테 빵 사주고 뭐 사주고 빵 사주고 뭐 사주고 막 이뻐해주고 하면 그 꼬맹이가 어떻게 됐어? 자식이 뿅 가는 거야 이제. 옆집 아저씨가 더 좋대. 어? 아줌마 아저씨가. 그지? 그러면서 자, 아저씨 입장에서는 남편을 내쫓아야 되겠지.
예.
그 가정을 뺏으려면. 그럼 부인하고 뭐를 이간질하는 거야. 이간질.
음.
이간질하는 남편이 바람 피는 것 같다라더니 이런 식으로. 이해돼서 안 돼. 죽일 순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간질 해가지고 여자가 막 흥분해가지고 막 또 어떻게 또 바람피게 만들어서 막 해가지고 갈라서게 만들어. 그러면 여자가 막 괴로워할 거 아니야. 그럼 가서 막 위로를 해줘. 애기들은 또 지 아빠보다 더 따라.
음.
그러면 그런 작업을 하면 조만간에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건 막장 드라마나 마찬가지예요. 조만간 어떻게 할 때? 아버지 내쫓고 그 자리에 그 옆집 아저씨가 들어앉아서 가정을 이뤄요. 그럼 이거 어떤 도둑이에요?
가정도둑.
가정도둑이야. 가정도둑. 어? 이거 반대로 여자야. 그럼 누굴 놓쳐야 되겠어? 그러면 그 자식을 막 잘해줘.
예.
그러면 그 남편이 어이구 내 마누라보다 저 여자를 옆집 여자를 더 따르네 애들이. 이해됐어 안 됐어요?
예.
그럼 필요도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그렇겠죠.
근데 거기다가 막 이간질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그래서 그 남자가 그 여자한테 정 떨어지게 만들어서 내쫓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 외로움을 막 옆에서 달래줘. 애들도 막 왜, 뭐 키워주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남자가 고마워서 조만간에 어떻게 될 것 같아?
데리고 살겠죠.
그러면 그녀는 무슨 거예요?
가정도둑.
가정도둑년이에요. 이게 무슨 도둑? 공간도둑. 그 공간을 도둑질하는 거지. 공간. 이해되시죠?
예.
그거 바로 그거예요. 이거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사람 도둑 있어요. 이거 천지인. 이건 천은 시간이고 지는 공간이고 이해되죠?
예.
인은 여기 사람이 사람 도둑이에요. 사람 도둑. 그게 사람 도둑이 이제 공개 채용을 해서 이렇게 그 사람이 응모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건 괜찮은데 몰래 뒤에 작업을 해가지고 거기 핵심 기술을 빼와.
핵심 인재라든가
인재를. 어? 그러면 그 뭐예요?
사람.
사람 도둑이에요. 다 키워놓은 거. 그러니까 과정이 없이.
예.
사람은 인재 키우려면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 농사니까.
예.
사람 농사를. 약탈이야, 약탈. 수확 다 해놓으니까 어떻게 해요? 수확할 때까지 지가 막 고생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해. 농사 안 지어. 가만히 있어. 그래가 이제 그 사람이 막 열심히 농사 지어가지고 떼약빛에 가서 농사 짓고 이걸 막 해서 사람 농사를 해서 이 사람을 이제 수확을 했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회사에서 막 여러 명 가르치면 막 인재들이 30명 막 100명 나올 판국이야.
예.
이해됐어 안 됐어?
예.
근데 거기서 핵심 멤버를 딱 깎고 보면 그 회사는 이제까지 노력한 게 뻥이 됐어 안 됐어?
됐죠.
그거를 사람 도둑이라 그래.
중국이 지금 그 짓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람 도둑이야, 사람 도둑.
우리나라는 사람 도둑은 안 했고요. 내가 알기로.
예.
기술 도둑은 많이 했어요.
그렇죠.
어떻게 했냐면 이제 사람 도둑 해올 능력도 없고 하니까 그 나라 가서 막 배워. 취업해가지고. 그래서 지가 거기서 다 익숙해. 그런 다음에 나라에 오는 거야. 그럼 그건 무슨 도둑이야? 그것도 꼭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런 능력 도둑이라고 할 수도 있죠.
사람.
그래도 자기 몸으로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도둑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
예.
여기서 말하는 건 우리가 큰 도둑, 대도둑을 막 아까 한 사람이 미랄이 돼가지고 이제 다 키웠으니까 한 사람이 미랄이 돼가지고 막 지금 30명, 100명 키워낼 판국인데 싹 사라진 거야.
대도둑. 예.
이해돼?
예.
그런 대도둑이야. 자체가 사람 도둑년이 된 년도 있어. 자체가. 옛날에 우주. 우리나라 돈으로 자기가 우주선까지 다 탔으면서 그럼 모국을 해서 지가 희생을 해야지.
예.
근데 외국 남자랑 결혼하면서 날롱 국적도 바꿨어. 그건 꼭 국가도둑이라 할 수는 없지만 돈도둑이지. 돈.
그렇죠.
그렇잖아. 그것도 대도둑이야. 왜? 개인 돈이 아니고 나라 돈을 먹은 거잖아. 나라 돈.
그렇죠.
어? 나라 돈을 완전 먹튀한 거냐, 먹튀. 먹튀. 어? 그래서 옛날에 요 이제 좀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요까지 한 것 중에서 제가 제 사이가 이제 막내 사이가 이제 흑인이에요. 근데 그 나라에서 이제 잠비아라는 나라에서 장학금도 타고 막 그 국가 장학금을 해가지고 공부도 해외에서 이제 석사학위도 받고 막 이랬어. 화학으로. 그래가지고 좀 인재야. 그리고 집안도 좋아. 근데 자기 나라는 가난한 나라잖아.
예.
그러니까
아시죠?
그래서 그 장학금으로, 응, 장학금으로 이제 다 예, 하는데, 아니 그러면은 자기 장학금을 받고 이렇게 했으면은 자기 나라에 돌아가가지고 그 나라에다가 그동안 배운 과정을 희생 봉사를 해야 되겠어야 됐어요. 결실을.
해야죠.
근데 자기 나라가 가난하다고 갈 생각을 안 하고 해외에서 그냥 상류층으로 띵가 띵가 사는 거야 그냥. 내 눈에 어떻게 보이겠어? <laughs> 어?
반동.
도둑이지 뭐야. 그래서 내가 먹으라고 막 그랬다니까.
그래도 눈빛이 보니까 100% 이해하는 눈빛은 아니더라고. 근본이 없어. 그렇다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그죠, 뭐.
우리가 볼 때 개인적으로 나쁜 사람 아닌데 그 나쁘다 좋다는 공적으로 따져야지 사적으로 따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도둑이라는 거죠. 그러면 장학금 받았어. 장학 받아서 공부를 잘해야지 장학금 받아서 자기 앞가름도 못하는 사람 되면 그거 도둑이 아니야? 그것도 일종의 알고 보면 도둑이야.
그렇죠.
뭐 도둑이 뭐 한 가지만 도둑인 줄 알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도둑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좀, 그죠? 그래서 오늘은 천지인에 해당되는 도둑의 계율을 하고, 오늘은 작은 도둑 얘기는 안 했어요.
예.
큰 도둑만. <laughs> 응, 큰 도둑 얘기만 했어요. 이 큰 것만 알아도 진짜 3천만에 다행이야. 이것도 모르고 죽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어?
예.
본인도 좀 모르지 않았어?
그렇죠.
그 깨우치면 이제 실천하고 세상 보는 눈을 가져야 돼요. 자, 오늘 강의는 이상 마치겠습니다.